히하, 오늘은요 쿠키워즈 영상이 찾아왔는데요. 대망의 여러분 스토리모드 팔 다시 칠을 깨려고 왔거든요. 팔 다시 칠은 여러분 보스가 두 마리 나오거든요. 두 마리 중에 저는 얘가 더 힘들 것 같아요. 그쵸? 이 보스 두 마리를 다 깨면요 전설 쿠키를 준다고 합니다. 무료로 주는 전설 뽑기권에서 히바는 당연히 여러분 바니보이를 좀 먹고 싶은데, 설마 이거 바랑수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? 바랑수 나오면은 와 이거 접는 각인가? <laughs> 시청자분들은요 스토리모드 팔 다시 칠 깨셨나요? 혹시나 못 깼다 그러면 히바랑 같이 한번 깨봅시다. 과연 팔 다시 칠을 깰 수 있을 것인가? 출발합니다. 와 떨린다. 여러분 내 팔 다시 칠을 깰 수 있게 좋아요 한 번씩 박아주세요. 희바 머드맨 오랜만이네. 머드맨 안녕. 머드맨과 갑시다. 뒤에 또 체리놈 되겠죠? 이런 식으로 마법사랑 같이 때려보는 거예요. 체력 좀 많이 다는데? 야 너무 잠깐만요. 깰 수 있을까? 오케이, 체력 얼마 안 남았어요. 야, 보스 체력이 별로 안 남았는데 야, 적이 너무 많아. 이럴 때는 바람개비 날리면서 <laughs> 체력, 와 역시 파이어, 역시 파이어 좋구요. 나이스. 일단은 머드맨 깨졌는데 그 다음이 문제인데. 첫 번째도 어렵다. 근데 두 번째 ultimate 수정불을 어떻게 이기지? 아 이게 체력이 여러분 이어서 오군요. 와 이거 어떻게 깨? 잠깐만요. 이거 어떻게 깨지? 뒤에서 좀 때려야 될 것 같은데? 와 저게 짜증나 진짜. 저거 막 뿌리는 거. 물량으로 갑니다. 좋아. 왕폭탄 체리랑 마법사까지 일직선으로 날리자. 뒤에서 때려, 뒤에서 때려. 마법사마 때려. 그렇죠. 마법사마 잘했어. 보스 체력 반 남았습니다. 물량으로 가는 거야, 물량으로. 바람개비 한 번 쓸게요. 좀, 좀, 와, 좀 숨 좀 쉬자 진짜. <laughs> 마법사 마지막! 때려! 와, 누가 깼지 이거? 누가 깼어요? 여러분 팔 다시 칠 여러분 스토리에서 가장 잘 산 쿠키 좀 적어주세요. 히바는 마법사이지 않나. 진짜 마법사가 진짜 짱이네. 보시면 여러분 월드파 여러분 세 개밖에 안 남았거든요. 팔 다시 십 여러분 보스는 여러분 기대해주세요. 보스가 뭔가 그 닥터 와사비 기억의 섬 보스 아니었나? 전설 유닛 뽑기권 들어왔거든요. 제발 여기서 바니보이 갑시다. 전설 뽑기권 가자! 제발! 전설입니다! 와 뭐야! 풀잎여왕 요정맛 쿠키 여러분 얻어줍니다. 개꿀! 개꿀? 시청자는 풀잎여왕 여러분 좋은가요? 진짜? 괜찮죠? 이 개구리가 그 풀잎여왕 소환하는 개구리 아니에요? <laughs> 풀잎여왕 요정맛 쿠키 풀레벨 찍어줍니다. 레벨 삼십! 레벨업! 일단 스킬 좀 미리 볼까요? 어떻게 싸우더라? 개구리를 소환하죠, 그쵸? 이런 식으로 개구리를 소환한 다음에 어? 두 마리! 그쵸? 점점 늘어나나?
원래 세 마리 아니었나요? 두 마리였나? 대전 한번 해볼까요? 대전? 과연 얼마나 괜찮을지 출발합니다. 잘하실 것 같은 느낌? 어? 야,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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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나이스. 와, 진짜 세네. 뭐야? 아, 저 독을 놨구나. 아, 독을 놨네, 독. 아, 해적 뭐야? 해적 S뿔. S뿔 조심해. S뿔. 야, 너무 아, 너무 잘하는데? 오케이, 다 죽여. 나이스. 갑시다. 가라, 개구리 소환. <laughs> 개구리 소환술? 개구리 소환술? 괜, 괜찮은 건가요, 여러분? 괜찮아요? 삼, 이, 일. <laughs> 힘겹게 승리를 가져갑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 스토리 모드 팔 다시 깬 다음에 같이 한번 전설 얻어봤습니다. 시청자분들은 팔 다시 칠에서 여러분 어떤 전설 얻었나요? 희바랑 같은 풀림령 나오신 분, 여러분 쿠키워즈 이어서 여러분 어, 유닛 뽑기 여러분 영상 준비해볼 건데 여러분 같이 뽑기 해봐요. 희바.